당뇨가 걱정된다면 음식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같은 탄수화물도 어떤 건 혈당을 천천히 어떤 건 급격히 올릴 수 있어요. 지금부터 당뇨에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비교해볼게요. 1. 흰쌀밥 vs 현미밥 흰쌀밥 혈당 지수 지하이 높아 빠르게 혈당 상승 현미밥 섬유질 많아 흡수 느리고 포만감 증가 2. 백식빵 vs 통밀빵 백식빵 정제 탄수화물로 혈당 급등 통밀빵 당 흡수 속도 느려 혈당 안정에 도움 3. 과일 주스 vs 생과일 과일 주스 섬유질 제거대 당만 농축 생과일 천천히 흡수되고 포만감도 유지 4. 튀긴 음식 vs 찡구운 음식 튀김류 트랜스 지방과 고열조리로 염증 유발 찡구운 음식 부담 적고 포화지방 낮아당 관리에 도움 5. 달달한 요거트 vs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가당 요거트 숨은 당분 폭탄 무가당 요거트 유익균과 혈당 안정 최고의 선택 당뇨 관리는 식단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이 비교표를 기억하세요. 좋아요와 저장은 혈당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여러분의 식당 꿀팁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